안녕하세요 여러분, 쩡요입니다. 그동안 잘 지내셨나요? 저는 이 한파에 체력이 쓰레기가 되어 A형 독감을 난생 태어나서 처음 걸려봤습니다. 엄청 시름시름 앓고 코로나 때랑 비교하면 목이 엄청 아픈 거 빼고 다 똑같았어요. 열도 진짜 많이 나고 몸살이 엄청 심해가지고 근육통인가? 이러고 있는데 갑자기 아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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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이러더니 거의 막 일을 못하고 막 앉아있질 못할 정도로 너무 아픈 거예요. 그래서 혹시나 몰라서 검사해봤더니 A형 독감이라고 하더라고요. 오랜만에 코로나 때처럼 엄청 아프다 일어났습니다. 그래도 따뜻하게 하고 집에서 2주 내내 쉬었더니 거의 다 나았고요. 지금은 아주 잔기침 정도 남아있는 수준입니다. 저희 지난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제 곧 이사거든요. 이사를 일주일 앞두고 하고 싶은 말이 많습니다. 저희는 지금 전세를 살고 있는 30대 딩크 부부입니다. 여러분, 저희는 집이 없어요. 집 없는 자의 서름이란 2년마다 한 번씩 이사를 가야 하는 이 숙명일까요? 약간 그간의 2년을 회상하며 나름 추억하며 반성하고자 하는 의미에서 <laughs> 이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. 일단 배가 고픈 관계 밥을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. 요즘같이 추운 날씨엔 또 뜨끈한 칼국수 이런 거 한번 먹어줘야 되잖아요. 보리밥 칼국수 2개랑 해물파전도 둘이 시켰고, 파전을 시켰으니까 막걸리가 빠질 수 없죠. 느린마을로 시켰습니다. 근데 요즘 다시 조금 막걸리에 살짝 빠졌어요. 그래서 맥주보다 막걸리가 생각나는 날이 조금 더 잦아졌어요. 양이 엄청 많아. 와, 파전 진짜 오졌다. 나만 먹어서 미안. 오늘은 막걸리 짠. 아, 맞다, 맛있다. 여러분, 제가 운전을 잘 못하거든요. 그래서 저희는 운전기사는 남편이에요. 제가 어디 가서 이렇게 점심 먹다 술을 먹어도 군말 없이 운전해 주거든요. 오히려 같이 못 마시는 거에 대한 아쉬움.
잘 먹었습니다.
아, 뜨끈하게 먹고 나왔더니 별로 안 춥다, 그치?
응.
근데 여기 진짜 괜찮았어. 칼국수는 그냥 쏘쏘였고 보리밥이 일단 엄청 맛있었고요. 그 이유는 뭔가 들기름과 고추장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? 그리고 김치가 엄청 맛있어요. 김치가 맛있다는 건 그래도 음식을 잘한다는 거거든요. 제 기준은 항상 김치.
저희가 결혼할 때 혼수로 사고 그 이불만 <laughs> 지금 5년째 쓰고 있다 보니까 다 뜯어졌어요. 그래서 이불을 하나 살라 하는데 엄카 짠스니까 처음에 되게 부드럽고 먼지 날림이 거의 없어요. 그래서 좀 알레르망 좋아. 이제 진짜 크리스마스가 며칠 앞으로 다가왔어요. 내 최애 매장. 네, 마음에 드는 게 있을지 모르겠어요. 여기는 와인클럽이라고 위스키, 와인, 맥주, 막걸리 다양한 술을 파는 곳이고요. 신세계백화점 지하에 있어요. 맥주 코너는 너무 적어. 너무 조그매. 안주는 아까 파전 반짜리밖에 없어갖고 뭘 하나 사갈까 고민 중이에요. 안주는 아까 먹다 남은 파전, 그저께 먹다 남은 <laughs> 피자. 저희는 그 송파구의 석촌호수 바로 옆에 삼전동이라는 동네가 있어요. 좀 작은 투룸 빌라에서 신혼집을 시작했는데 거기서 한 2년 좀 넘게 살다가 지금으로부터 바야흐로 2년 전 진짜 부동산 가격이 말도 안 되게 미친 듯이 고공행진을 하고 있을 때 마침 또 저희 신랑 회사가 <laughs> 부동산 관련 회사여서 그도 월급을 잘 받았다. <laughs> 그래서 저희가 정말 눈이 좀 저희도 그때 돌아갔고 다행스럽게도 매매는 안 했고 남들 영끌에서 집 살 때 저희는 영끌에서 전세 대출을 <laughs> 받아서
목이 메인다, 목이 메.
남들 영끌에서 집을 살 때 전세 대출을 받아서 바로 이 집에 왔습니다. 아파트에 살아보고 싶었어요. <laughs>
진짜 무대책으로 갑자기 계약을 해가지고.
정말 수중에 갖고 있는 돈이 정말 없었는데 저는 재택근무거든요. 하루 종일 집에서 하잖아. 작은 투룸 빌라다 보니 좁은 집에서 하루 종일 진짜 앉아갖고 일을 하고 있으니까 좀 너무 힘들더라고. 우울증이 오더라고요. 그때는 그래도 금리가 지금보다 낮았어.
많이 낮았지.
아, 이 정도면 그래도 둘이 벌어서 조금 욕심을 냈지만 그래도 좀 우리가 할 수 있지 않을까. 점점 점점 부동산 그 금리가 엄청 올랐잖아요. 일단 이건 술을 한 잔 먹고 말해야 돼. 그래서 금리가 진짜 미친 듯이 막 점점 점점 오르는 거예요. 그래서 와, 이러다가 우리 약간 큰일 나는 거 아니야? 이랬는데 진짜 그 우려가 현실이 된 거죠. 저희가 받은 전세자금 대출은 그 당시에 변동금리였는데 이게 1년 단위로 변동이에요. 1년이 딱 지나는 그 순간, 그 순간의 금리가 정말 말도 안 됐습니다. 처음에 받았던 금리에서 2배가 좀 넘게 뛰고 그러다 보니까 저희가 매달 대출 이자로 지출해야 되는 돈이 한 사람 월급이 거의 나가고도 더 나가는 수준이었잖아. 해외여행하는 한 달 숙소 비용을 여기서 다 썼습니다. 1년 동안 여행했어, 우리. 이미 여행을 한 거야. 그래서 정말 힘들게 살았거든요. 이렇게 사람이 경제적으로 어려울 수 이럴 정도로 진짜 힘들게 살았고, 남편도 부동산 관련 업이다 보니 남편도 힘들어지고 하면서 여러 가지로 좀 복합적으로 경제적인 어려움이 좀 찾아왔었습니다.
맛있다, 진짜.
씁쓸한 얘기를 하고 있는데 술이 다니까 좀 기분이 묘하지 않아?
원래 인생이 써서 술이 단 거라니까.
오늘따라 술이 달다 했어.
<laughs>
이곳과의 계약이 끝나고 저희는 이제 드디어 대출 없이 갈 수 있는 곳으로 이사를 가게 됐습니다. 조금은 한시름 놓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있고요. 2년 전으로 돌아간다면 혹시 그 선택을 할 것 같아? 안 할 것 같아?
지금의 미래를 알고 있으면 절대 안 할 거고, 시간을 돌린다고 한들 내가 더 똑똑해지진 않을 테니까 그냥 할 거고, 제일 미련한 선택 중에 하나가 아니었나.
맞아, 맞아.
인생을 살면서 가장 후회스러운 선택이었다.
아니, 솔직히 제가 엄청 빡빡 우겨갖고 여기 오게 됐는데 인생 최대의 실수다.
그나마 젊을 때 이런 멍청한 짓거리를 해서 다행이라고 생각하고,
진짜. 진짜. 근데 정말 저 말에 공감하는 게, 그나마 진짜 젊을 때 이런 약간의 멍청한 이런 선택? <laughs> 이런 걸 해서 정말 다행이다. 그리고 또 하나 진짜 다행인 건 집을 매수하지 않은 거. 진짜로 매수할 돈도 없었지만 영끌한다고 해서 이걸 내가 살 수 있었다면 사실 사고 싶을 정도였어요. 그때 <laughs> 당시는.
되게 심리적으로 마음이 많이 쫓겼지. 집값이 계속 오르고 있었고 전세값도 마찬가지로 오르고 있었고, 버는 돈에 비해서 집값 상승 폭이 워낙 컸어가지고 그냥 단순하게 회사에서 일만 해서는 절대 영원히 집을 못 살 것 같다라는 압박감이 상당했어.
맞아. 이럴 때 나는 그런 생각을 해. 우리가 딩크잖아. 그래서 이렇게 2년마다 뭔가 이사를 가야 하는 이 상황이 그래도 크게 부담스럽진 않은 것 같아. 약간 애들 있으면 막 학군 이런 것도 엄청 생각하셔야 되고, 그리고 좀 치안도 동네가 좋아야 아이들도 이제 걱정도 없으시잖아. 그거 플러스 엄마 아빠의 직장까지도 같이 생각해야 되니까 요즘은 거의 다 맞벌이시잖아요. 그러면은 고려해야 될 조건들이 훨씬 많은 거지. 그래서 어쨌든 뭐 저희 딩크족 영상도 있는데요. 저희가 그때 얘기했던 것들 중에 뭐 경제적 상황이라든지 아이들 학군 이런 거를 생각하지 않고 이제 부동산을 결정할 수 있다. 거주 환경을 결정할 수 있다. 이런 이유도 있었거든요. 그래서 이런 것도 어떻게 보면 딩크족이라 선택할 수 있고 조금 덜 고민해도 되는 어떤 좀 장점이지 않을까. 그래서 여러분, 저희가 <laughs> 집을 언제 사야 할까요? 사야 할까요? 아니면 사지 않는 게 현명한 걸까요?
가격이 오를 때는 그러니까 근로소득이 자본소득을 따라가지 못해서 집을 못 사고, 지금처럼 부동산 가격이 내려갈 때는 내가 사면 더 떨어질까봐 집을 못 사고, 그러니까 결론적으로는 집을 대체 언제 사야 되는지 모르겠다.
난 집 안 살래 약간 이런 마음이 조금 더 컸거든. 근데 이번에 이사 준비하면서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. 아니, 사람이 살면서 어쩔 수 없이 나가야 되는 주거 비용이라는 게 있을 거 아니에요. 내가 대출을 아예 안 받고 현금으로 몰빵해서 집을 산다 하지 않는 이상은 다달이 또 최소로 나가는 돈들이 있을 거 아니야. 전세 대출이든 아니면 월세든 뭐 매매를 하든 내가 최소한 20, 30년 혹은 좀 길면 40년 정도까지 주거비로 낼 수 있는 최소한의 금액이 얼마겠다. 예를 들어 그게 최소한 100만 원이다. 그러면은 100만 원을 내가 최소의 주거비를 몇십 년을 앞으로 이 정도는 감당할 수 있겠다라는 판단이 되면 그 예산으로 살 수 있는 집이 있으면 그러면 살 것 같아. 그러면 이제 집이 뭐 오르고 떨어지고의 문제가 아니고 일단은 내가 거기서 오래 살 수 있을 것이고, 원래 매매는 약간 사치다. 어차피 죽으면 다 흙이고 그랬는데 기왕 사는데 돈이 나간다면 괜찮지 않나? 술이 달다. 다음 주에 이사이기도 하고 좀 마음이 싱숭생숭하니 여러분들이랑 술 한잔 하면서 얘기 한번 해보고 싶었고요. 요즘 부동산뿐만이 아니라 진짜 물가도 많이 오르고 사실 되게 살기 힘들어졌잖아요. 그래서 여러 가지로 되게 좀 추운 겨울들을 보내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리고 또 한파 경보지 않습니까? 엄청 추워요, 요즘. 독감도 유행이고 이젠 또 장염이 유행이랍니다, 여러분. <laughs> 진짜 이 추운 겨울을 여러분 모두 건강하게 나셨으면 좋겠어요. 제가 대신 액땜으로 A형 독감 <laughs> 걸려서 아팠으니까 여러분은 모두 모두 건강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여러분 모두 따뜻한 연말 연시 되시고요. 저희는 다음 주에 또 새로운 술과 함께 찾아오겠습니다. 스키장에서 찾아뵐게요. 구독자님들 모두 건강하세요. 행복하세요. 따뜻하세요. 추운 겨울을 견뎌내야 아주 따뜻한 봄이 온다고 합니다. 우리 모두 이번 겨울을 잘 나보자고요. 화이팅! 바이!